십 년 동안 보따리 시간 강사. <laughs> 네, 십 년을 한 거예요.
아, 시간강사 시작하셨군요. 실무 좀 하다가.
또 강의해 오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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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따리 장 <laughs> 그렇게 하다가 좀 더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들을 만나게 되면서 제 스스로 다시 한번 이렇게 멘탈의 붕괴가 와요.
맞아요. 우리가 교수님들이 이제 교수가 되기 전에 시간 강사하고 시기를 보내거든요. 우리끼리 말로 보따리 장사라고 불러요. 네. 음, 음, 공부해야겠다.
예.
음, 음, 음.
더 공부를 해야겠다. 내가 여기서는 안 되겠다 해서 다시 유학을 나갔죠, 그때.
네.
예, 예.
미국으로 유학을 가십니다. 네.
네, 예. 유학을 가서 거기서 이제 제 나름대로는 공부를 하고 돌아왔어요.
어떤 학교에 어떤 학과, 어떤 걸 배우셨나요?
아, 아, 네네네.
유학생활 잠깐만 얘기해 주세요. 네.
예, 예. 시카고에 있는 시카고 예술대학이라는 에스에이아이씨에서 예, 그 Visual Communication Design이라고 하는 대학원 석사 과정을 밟은 거예요.
음. 유명한 학교입니다. 네. 음, 음, 음,
그런데 여기는 뭐 박사는 없고 석사 과정을 밟으면서 좋았던 거는 학부 수업을 제가 석사에서 조금 일정 성적 이상이 되면 학부 수업에 튜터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음, 음. 오, 튜터로?
네, 장학금도 받으면서 튜터로 들어가요.
청강이 아니고, 오,
네. 제가 가서 학생들이 뭘 몰라 하면 옆에서 이제 가르치는 것도 가능하고, 또 비- 여기처럼 Visual Communication Design 학과에 있지만 Art and Technology 수업도 같이 들을 수가 있어요.
오. 좀 약간 미디어 성향의, 네.
음. 네, 예, 예, 맞아요.
음, 음,
그래서 정말 다양한 수업도 많이 들을 수가 있었고, 제가 수- 제 수업 시간에 종종 말씀드리지만, 제가 그냥 충격받았던 거는 critique하는 거.
음.
<laughs> 네, 사, 예, 사고의 이 발상을 하는 이런 것들에 큰 충격을 많이 받아서 그걸 배우고 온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정말 칼질이죠. 네. 음, 음, 맞아요.
음.
네, 네. 외국은 그게 잘 돼 있죠.
네, 네, 예, 네.
토론, 프레젠테이션, critique. 네.
아,
오프라인 대학만큼은 아니지만 저희도 그런 부분 좀 늘려갈, 아, 계획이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네.